간단하게 말하면 양송이라던가 뭐든 자기 맘에 드는 버섯 먹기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팬에 볶다가 크림 넣고 입맛에 맞게 간 해주고 끓이다가 아 또 마늘 깜빡했네. 지금이라도 다져서 넣어주고 좀 덜 익힌 파스타 면이랑 면수 좀 넣어서 휙휙 저어주고 최종적으로 간 맞춰서 접시에 올리고 미리 준비한 베이컨 칩을 올려주면 우리가 아는 버섯 크림 파스타가 됩니다. 아, 양파 빼먹을 수도 있죠 뭐. 버섯 덕분에 맛에 큰 차이는 안 나더라고요. 아무튼 이게 흔하고 편하고 간단하게 만드는 버섯 크림 파스타인데 이번엔 어렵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버섯은 많이 준비합니다. 먼저 참타리 버섯을 준비했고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이게 싸고 양이 많았어요. 그리고 양송이와 표고버섯, 그리고 샬롯. 대충 잘 갈릴 수 있게만 잘라서 블렌더에 넣고 갈아줍니다. 저는 준비한 양이 많아서 나눠서 갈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은 많이 안 걸렸습니다. 이렇게 갈아놓고 보니 양이 확 줄었죠? 이제 더 줄어들 겁니다. 먼저 팬에 버터 올려서 녹여주고 불은 약불로 줄여서 갈아놓은 버섯들을 다 넣어줍니다. 이건 듀셀이라는 버섯 스프레드, 버섯잼입니다. 비프 웰링턴 아는 분들이라면 다 아는 건데 이게 크림 파스타에 들어가면 뒤집어지게 맛있다고 해서 만들어 볼 겁니다. 이 듀셀은 약불로 천천히 볶아주며 수분을 날려줍니다. 이 타이밍에 마늘도 조금만 다져서 넣어주고 물 좀 빨리 빠지라고 소금 간도 살짝 하겠습니다만 시간이 좀 걸리니까 뒤에 가스레인지에서 마저 볶아주겠습니다. 듀셀은 비프 웰링턴 만드는 거 아니라면 너무 빡빡하게 만들 필요는 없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보관을 위해서 좀 빡빡하게 수분을 날려줄 겁니다. 어느 정도냐면 서로 뭉치려 할 때까지 천천히 볶아줄 겁니다. 이제 수분도 날아갔으니 다시 돌아와서 마무리로 후추만 취향껏 뿌려주면 듀셀은 다 만들어졌습니다. 처음 갈았을 때랑 비교하면 많이 줄어들었죠? 그러면 이걸 크림에 넣으면 그렇게 맛있다 하니까 한번 듀셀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이 그냥 크림에 듀셀만 넣을 건데요. 크림이 끓기 시작하면 듀셀을 넣는데 저거 너무 넣었네. 다시 만들겠습니다. 크림 끓여주고 듀셀은 한 숟갈 반. 향이 올라오고 농도가 나왔을 때 조금 덜 익힌 면 넣고 면수도 넣어서 익혀주고 취향에 맞게 간해서 접시에 담아주고 데코로 파슬리. 이러면 듀셀 크림 파스타 완성입니다. 맛은 다른 말 필요 없이 진짜 맛있어요. 일반 버섯 크림 파스타랑 비교하면 버섯의 풍미가 훨씬 더 많이 올라와서 입에 넣었을 때 굉장히 만족스러운 느낌이 들고 크림과 듀셀의 조화가 상당해서 각자 가지고 있는 맛이 엄청나게 증폭되는 느낌입니다. 이런 파스타는 듀셀만 만들면 나머지는 쉬우니까 도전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끝.